자, 여러분 한화비전입니다. 이런 움직임, 예, 참 짜증납니다. 그렇죠? 예, 여기 오늘 여기 이제 돌파가 나오는 척 하더니 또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서 이제 딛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제가 강조드린 가격이 얼마였습니까? 여러분들 62,700원이죠? 62,700원 기억하시죠? 예, 이 62,700원 왜 중요합니까? 여기서도 고점이었고, 그리고 우리가 여기 머리 부분이 있는 그런 구간이지만 쭉 따라하시면 여기도 고점이었고 또 여기도 이제 고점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얘는 길게 보자면, 한화비전은 길게 보자면 여기서 이제 어깨인 셈이죠. 어깨. 여기가 머리, 그리고 여기는 어깨 부분이거든요. 여기 어깨 부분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저항받고 좀 떨어지고 다시 여기 구간에 이제 도전을 하고 있는 건데, 오늘 캔들이 아주 얄미워요. 예, 지금 시각이 지금 장중이기 때문에 물론 뭐 장중에 계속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지금 11시 33분 아닙니까? 11시 33분인데 여기 가격에서 이제 종가까지 62,700원을 지켜주느냐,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좋은 관찰해야 될 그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월봉의 차트를 보시면 이런 구간에 지금 2월의 캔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윗꼬리를 좀 남기는 그런 상태이고, 지금 현재 가격이 이제 62,400원이니까 결과적으로는 아무리 속임수가 나와도 뭐랄까요? 2월 말까지, 2월 말일 기준으로 얘가 62,700원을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미 한 차례 여기서 고점을 한번 경신을 하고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남겼기 때문에 62,700원이 그만큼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직전에 꼬리 물량들을, 이 윗꼬리의 물량들을 소화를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소화를 하고 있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고, 여기서 한 방에 돌파하기가 좀 부담스럽겠죠. 좀 전에 보여드린 물량들을 소화를 하면서 다시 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안 되겠지만 62,700원을 지켜주는 그런 흐름이 좀 나와야겠죠. 그렇죠? 오늘 프로그램의 매수세가 매우 매우 좋습니다. 그렇죠? 여기 한 125억까지 장 초반에 계속 이렇게 주가와 함께 동행을 하다가 계속 움직이다가 지금은 살짝 주가도 꺾이고 프로그램도 살짝 내려왔어요. 그래서 125억까지 올라갔던 프로그램은 지금 현재 한 60억 가까이 여기 고점 부분에서 한 반 정도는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만큼 내려온 상태이고, 여기서 후반으로 갈수록 얘가 이렇게 프로그램이 다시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우리는 62,700원을 오늘 지켜줄 확률이 높겠죠. 예, 왜냐하면 프로그램의 비중이 지금 주가랑 거의 똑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잘 관찰하신다면 62,700원을 지켜주는 모습인지 아니면은 이렇게 계속 좀 우후로 갈수록 계속 이렇게 하락을 한다면 프로그램이 빠진다면 62,700원은 오늘 힘든 가격이라든지 어느 정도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워낙 그 주가가 고점을 한번 경신을 하고 이렇게 하락을 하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여기 53,000원 부분까지 어제 좀 기다려 보시라고 이 부분에서 우리는 대응하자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세히 보면 여러분들 이런 구간도 조금은 그 지지 구간이 있죠. 여기서 이제 저항받은 구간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도 저항받은 구간이 있고, 이런 구간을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이 가격이 이제 59,000원 정도 됩니다. 59,000원 정도 되는데 얘가 여기까지 조정을 받고 지금 한번 슈팅을 주고 또 윗꼬리를 좀 남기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이렇게 윗꼬리를 남기고 있는 상태이니까요. 오늘은 62,700원 또다시 안착을 하는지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그런 요소가 아닐까 저는 판단이 됩니다. 자, 어제 영상에 마이로우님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악플러들 신경 쓰지 마시고 좋은 <laughs> 영상 신경 안 씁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어제 종가로 매도 매우 씁쓸합니다. 고병재님, 힘내십시오. 예, 또다시 기회는 찾아옵니다. 예, 힘내시기 바라겠고요. 블레싱님 앞으로 신경 쓰지 마시고 계속 좋은 분석 자료 부탁드립니다. 유튜브에 목표가 9만원 제시한 키움증권 박유한 애널이 나온 영상을 보니 곧 반등할 거란 믿음이 생깁니다. 오, 정말로 반등했네요. 예, 53,000원 내려가면 안 되는데, 예, 다행히도, 예, 지금까지는 뭐 내려가는 흐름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 왜 이렇게 페이크성 움직임이 많이 나올까요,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 지금 고점 부분에 그 매물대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부분도 매물대가 있고, 그래서 올라올 때마다 지금 그런 분들은 본전이거든요. 본전이고, 여기 오늘 살짝 며칠 전에 수익 구간까지 줬었죠. 그래서 수익 구간 주자마자 이렇게 떨어지니까 참았던 분들의 물량이 나오는 거거든요. 내가 얼마나 참았는데 여기 그래서 본전 됐을 때 팔 거라고 여기 본전 수익 구간인데도 안 팔고 나서 이렇게 떨어지니까 에이 던지자 그러고 막 던지는 그 물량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마찬가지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키움증권이 매도하는 모습. 그런데 이제 미래에셋이 샀었나요? 미래에셋이 사고, 그리고 어제 매수 주체가 조금 뭔가 좀 특이한 그런 게 있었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는 이런 구간의 물량들을 이제 소화를 하면은 이제 더 탄탄하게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뭐 마련이 됐을 텐데, 이런 구간의 어떤 거래량들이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에 비해서 상당히 좀 많은 거는 사실이에요. 좀 부담이 있죠. 이런 거래량이 좀 많이 일어났던 그런 과거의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들 보고 있으니까요. 지금 그 물량들을 소화하는 것을 좀 관찰을 해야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영상 하루 종일 보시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방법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밑으로 조금 내려오시면 여기 있습니다. 댓글 안에 이 종목 대응 방법 받기 이거 누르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참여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누르시면 저랑 같이 대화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미리 참여하시면 아마 결정적인 순간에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요즘은요, 저랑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고 회사로 많이 찾아오십니다. 여러분들 저랑 커피 한 잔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누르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여러분들 시간 맞춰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 방문하시는 분들 제가 언제든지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그래서요, 이 한화비전 여기 53,000원도 정말 중요한 자리이긴 하지만 지금 상단 반등이 나왔거든요. 상단 반등이 나왔으니까 또다시 우리는 62,700원 여기 안착하는 거 오늘 지켜보면서 어쩌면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좀 여러분들 어렵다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같이 공략해 보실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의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아, 나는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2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종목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수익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 버튼에 손이 나갈 수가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있습니다. 저희 USB 카드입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개당 한 3만원 정도 되는데요. 제가 뭐 요거 달랑 하나만 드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 총 200페이지 정도 되는 책인데요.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한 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여기 부분 22,400원 정도에서 돌파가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3배 이상 상승을 하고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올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바닥권에서 특별히 아주 고정된 저항대를 뚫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59,000원 부분을 돌파하니까 이 종목이 고점이 이제 15만원 정도까지 급등을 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종목은요, 3빌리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역시 우리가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죠. 예, 이 가격이 8,000원 부분입니다. 8,000원 부분인데요. 지금 거의 2배 이상 급등을 하고 있고 더 위로 성장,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살펴보면 제가 9월 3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을 얼마에서 언급했습니까? 54,600원에 언급을 했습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올릭스는 거의 3배 가까이 상승을 합니다. 자, 그때부터 수도 없는 올릭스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제가 무려 5월 15일부터 얼마요? 자, 16,860원 근처까지 모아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16,860원은요, 여기 22,300원보다 훨씬 더 아래에 있을 때 로킷 헬스케어가 거의 상장 초반에 그때부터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합니다. 87,000원까지 거의 4배, 5배 정도의 상승을 합니다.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16,860원에 안착했으니까 폭등 준비 끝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16,860원에 폭등 준비가 정말로 끝났고 폭등이 나온 거죠. 자, 3빌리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6,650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이때가요, 여러분들 무려 5월 11일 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3빌리언은요, 6,650원은 이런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급등이 나와서 한 3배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3빌리언도 과거에 엄청난 영상을 제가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6,650원이 콕 집어서 맥점 가격이다라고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새해에 들어서 2026년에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셔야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드릴 수는 없죠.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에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어느 지점에서 지금 뚫어놓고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리는 그런 종목입니다. 수급도 눈치 못 채게 서서히 기관 수급이 늘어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올릭스, 3빌리언, 로킷 헬스케어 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맥점 가격을 넘어서고 나서 3배, 많게는 5배가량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자, 그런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조용히 급등 중인 바이오주이고요. 그리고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FDA 통과가 99% 제가 볼 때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출시가 됐을 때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그냥 여기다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종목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지금 바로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여러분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 인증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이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2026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5배, 6배, 심지어 뭐 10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그러면 한화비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쉽게도 지금까지는 윗꼬리가 이렇게 남겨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시각까지는 프로그램이 조금 내려온, 주가를 좀 끌고 내려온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오후로 될수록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는지 이 부분만 오늘 저랑 같이 프로그램 잘 관찰하시면서 잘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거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관찰하면서 여러분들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최종 선물 이거 받아갈 자격이 되십니다. 자, 이거 뭐냐면요, USB 메모리 카드라고 말씀드렸고 개당 한 3만원 정도 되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뭘 넣어서 드리느냐, 지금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이 자료를 몽땅 넣어서 드릴 겁니다. 예, 제가 직접 만든 특강 자료이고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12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챕터별로 20페이지에서 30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12강이면 거의 250페이지, 뭐 200페이지에서 한 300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 제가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1강입니다. 자, 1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가 왜 어려운지, 왜 이렇게 돈을 벌기가 쉽지 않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1강을 조금만 살펴서 좀 보시면요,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는데요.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하락합니다. 이를 저는 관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싼 종목을 싸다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내가 사면은 지하실이 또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한 방향을 가려고 하는 힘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런 종목입니다. 상승하는 종목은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조정을 주면서 상승을 하고요. 하락하는 종목은요, 쭉 일자로 하락하지 않죠. 보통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하락을 합니다. 주식의 원리는 상승하면서 상승 관성에 있는 종목을 쌀 때, 조정 붙을 때 잡는 이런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다 돈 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돈을 잃기만 할까요, 우리들은? 자, 보통 개미들은요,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 세일하는 줄 알고 그냥 엄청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잠깐의 반등 구간을 주고 하락 관성이 계속 이어지죠. 물론 이렇게 하락하는 관성의 끝자락에서 추세의 터닝 포인트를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요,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는요, 초보 개미들은 하락하는 주식을 사는 매매를 반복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수 개미들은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게 많아가지고 한 종목에 장기 투자를 못합니다. 즉 상승하는 종목에 꾸준히 장기 그냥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요. 워낙 그냥 아는 게 많아가지고요. 그런데 고수 개미들은요, 수익을 어느 정도 낼 수가 있어요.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을 누적시킬 수도 있고 돈 버는 방법도 아는 그런 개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고수들도요, 우리가 11월 5일인가요? 지수투매 일어나가지고 사이드카가 걸리고, 그리고 그동안 그리스 사태, 리만 브라더스 사태, 신용대란, IT 버블 뭐 이런 사태, 코로나 사태 이럴 때요, 큰 경제 위기에서는 항상 돈을 잃죠. 자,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하는 게 가장 좋지만 과연 어디까지 오를지 기관, 세력 외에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중장기 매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조금은 어려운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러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죠. 공부를 좀 한 개미들은요, 쌍바닥 매매를 많이 하시고 이런 구간에서 잡음 이렇게 올라간다, 그런 원리를 좀 이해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목을 왜 오릅니까, 여러분들? 물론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이 부분은 세력의 어떤 평단가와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쌍바닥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험 많죠. 예, 이게 바로 바닥 다지기의 속임수 구간이라는 거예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바닥 지지 반등 매매, 그 쌍바닥 매매 말고 우리는 흔히 또 돌파 매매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 돌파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는 게 이제 돌파 매매의 핵심이죠. 자, 돌파를 하는데 여기 또 돌파하는 척 하면서 뚝배기를 맞는 경우 우리 종종 있죠. 내가 사면 뚝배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개미들에게 주포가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아우성이에요. 내가 살면 팔면 항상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예요. 돌파 매매를 하려는데 세력한테 항상 뚝배기 맞아요. 수익 다 잘 내다가도 고수개미들은 대외 악재에 한 방에 수익금을 다 토해내요. 자, 이런 여러분들의 심정, 정말 그런 개인들이 시장을 이길 방법이 정녕 없는 것일까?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르게. 그래서요, 여러분들 제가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를 12강의에서 조금 집중적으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됩니까? 오르는 종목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조정 타이밍에서 매수를 할 거고요. 내리는 관성에 있는 종목은요, 여기서 내리는 조정 구간에서 반등을 노릴 겁니다. 자, 이런 매매. 자, 급등하는 종목을 노려야 되는 이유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작정하고 올린, 작전주, 세력주, 그리고 급등주, 이런 종목들은요, 대외 정세에 의한 폭락장에서도 강합니다. 그래서 절대 손해볼 수가 없어요. 자, 작전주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부담감 갖지 마십시오. 그냥 테마주, 급등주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세력들이 아주 주포들이 작정하고 올린 그런 종목들 요즘 굉장히 많아요. 로봇주들, 그렇죠. 예, 그리고 일부 바이오주, 그리고 방산 테마, 그리고 조선주들 다 같이 우리는 급등주 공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기간 매매라서 심리적으로 여러분들 버틸 수가 있고요. 자, 올라갈 때 1번 매매를 또 이렇게 해서 또 수익을 냈고, 또 하락할 때 이런 구간에서 급등 한 11%에서 20% 이상 그런 수익을 먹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매매를 저와 같이 앞으로 해 나가실 텐데요. 일례로 한 3강 정도 이렇게 펼쳐보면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부터 차트의 설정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4강도 한번 맛배기로 보여드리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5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조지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RSI 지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이 자료를 꼭 받아 놓으시고 일단은 프린트 하셔서 읽어 보시고 나서 제 영상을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시다 보면요, 제가 장담 드리는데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나게 올라가실 겁니다. 제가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건 그냥 첨부 파일로 어디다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제 자료가 제가 직접 만든 이 소중한 자료가 악용될 겁니다. 어디 가서 유료로 막 팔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악용되는 걸 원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드릴 텐데요. 자, 이거 지갑 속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컴퓨터만 있으면 연결해서 보실 수가 있고, 또 USB이기 때문에 제 자료만 넣고 다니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중하게 소중한 여러 가지 자료 있지 않습니까? 사진도 그렇고요. 그리고 공인인증서 같은 것도 넣어서 지갑 속에 꼭 갖고 다니시면 아주 유용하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제 구독자 분들께만 선물로 드릴 겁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이 번호로요. 이 숫자 우측 번호로 이 숫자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USB가 한 3만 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한 300개 주문을 했어요. 회사에서. 300개면 얼마입니까? 예, 한 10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무료일 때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